사택 내 시내버스.
예, 예. 저희가 가족까지 포함해서 음. 대략적인 숫자는 한 거의 오천 명에 육박해요. 사천 몇백 명이거든요. 그 중에 울진 군민이 삼천 명 정도 됩니다.
그런데 역차별 당하고 있다. 왜 우리는 버스를 안 넣어주냐.
예, 예.
전에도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.
예, 예. 그 시내버스 사택 정거장화는 어, 대단히 중요한 사안입니다.
네. 네네.
앞으로 울진 군수님이 누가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는 북면에 거의 이제 북면 인구가 한 칠천 명, 팔천 명 정도 되잖아요.
네네. 음. 음, 그 정도 된다 하대요.
그중 그 정도 숫자에 거의 뭐 절반 조금 안 되게 한 삼천 명 정도가 지금 울진 군민인데 그 삼천 명에 대한 편의도 어, 좀 생각해 주셔라.
음. 네네. 보편적 복지로.
예, 보편적 복지로.
맞아.
왜냐면 지금 사택에 중학교 학생들이 좀 몇 명 있으세요.
네.
몇 분 계시고 초등학교도 좀 많이 자녀들이 좀 있다 보니까 대형 사택이 그러니까 등하교 하는 게 그 일반 부모가 해주거나 혹은 걸어서 가야 되는데 안정적인 문제가 엄청 좀 위험합니다.
있고. 네네. 네. 네. 네네네. 네네. 네.
특히 그러니까 같은 경우에는 걸어서 가면 부구 나들목이라고 하나요?
애들이 위험하면 안 되지. 네.
부구 아이씨라고 하나? 하여튼 그 거기를 또 건너가야 되는데 어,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우 위험한 구조를 띠고 있고요.
네. 네. 네.
초등학교, 부구초등학교 역시도 그 가는 라인 자체가 차들이 많이 다니는 도로 옆을 지나가야 됩니다. 그러니까 매우 위험하다.
네. 네.
그래서 좀 꼭 필요한 셔-, 어, 시내버스 정거장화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네.
근데